자, 반갑습니다. 십이월 삼십일. 아, 이제 이십오 년도 하루밖에 안 남았네요. 이제 몇 번 안 남았는데 유종의 미를 거두어 보도록 합시다. 주간 농구랑 배구 경기 있죠. 요거 분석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지금 삼 연승 중이었는데 엔비에이를 이런 식으로 거의 다 맞춰 놓고도 한 폴락씩 했습니다. 클리블랜드 역배 본 사람 아마 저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죠? 마이애미도 역배를 봤었고, 아, 브루클린 때문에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참, 오클라호마도 시원하게 오클라호마를 넣을지 휴스턴 마이를 넣을지 고민했는데 둘 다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아, 핸디캡 점수가 큰 거는 가지고 갈 때 정말 신중해야 됩니다. 근데 오클라호마가 제일런 존슨 빠진 애틀란타 상대로 마인 충분히 할 거라 생각했었는데 아, 역부족이었습니다. 애틀란타의 오늘 야투율이 너무 높았어요. 오클라호마는 오늘 괜찮았습니다, 경기력. 근데 애틀란타가 생각외로 얘들이 연패를 당하고 있는 중인데도 정신무장해가지고 와, 계속 슛을 넣는데 짜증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오클라호마 많이 떴어도 수익 꽤 됐는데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다 맞추고도 토토를 한 개도 건져가지 못하는 게 토토 아니겠습니까? 그죠? 한 세 경기 맞추고도 먹는 게 토토고 참 희한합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자, 일월 말까지 칠백 개 함께 하실 분 구하고 있습니다. 내일 되면 팔백 개예요. 저 지날수록 백 개씩 올릴 거예요. 오늘이 제일 쌉니다. 자, 국내 경기 봅시다. 자, 국내 케이티와 서울 삼성 경기입니다. 자, 뭐 이 경기 보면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이 서울 삼성이 지금 원정 사 연패 중이다. 원정 지금 얘 육 연정 중에 지금 사 연패를 하고 있고 이번 경기가 끝나고 나면 홈으로 돌아갑니다. 마지막 원정 경기라서 케이비엘에 압도적인 팀이 있나요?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압도적인 팀 없어요. 그날 슈팅각 야투율 좋으면 그 팀이 이깁니다. 그죠? 일 위 팀이 십팔 승 칠 승밖에, 십팔 승 칠 패밖에 안 돼요. 꼴찌도 팔 승 십팔 패 나가고 있고. 엔비에이에 비하면 엄청 평준화된 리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날 용병 한 명이 미쳐버리면 그 팀이 이겨요. 야투율 미쳐버리면 그 팀이 이깁니다. 딴 거 없어요. 실력도 어느 정도 제일 많이 영향 미치는 거는 실력이지만 운이, 그날 컨디션 운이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리그가 케이비엘이라고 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배당 자체가 케이티 소닉붐이 일 점 사팔이고 서울 삼성이 이 점 일일입니다. 큰 의미 없어요. 실력 한 끗 차이입니다.
케이티랑 삼성이랑 레이팅대로 해보면 최근 열 경기 칠십칠 대 칠십팔 거의 비슷해요. 최근 상대 상성으로 비교해보면 케이티가 그 차이를 좀 벌리긴 한데 큰 의미는 없다. 엔비에이만큼 지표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기세가 중요하고. 이 경기 저는 삼성이 연패를 끊을 가능성이 있는 경기로 보입니다. 그죠? 배당이 이 점 일일이라면 엄청 매력적이에요. 엄청 매력적이고 언더 오버는 백오십육 점 오 오버 보겠습니다. 삼성이 이긴다면 다득점 경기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삼성이 이긴다면. 근데 케이티가 이긴다면은 언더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근데 저는 이 경기 삼성이 이긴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 역배 추천드립니다. 다음 이제 오케이저축은행과 한국전력. 한전 이 팀 위기일 줄 알았어요. 위기일 줄 알았는데 김정호가 빠졌죠. 일단 베논이라는 확실한 아포짓이 있고 아웃사이더 히터의 김정호와 서재덕이 서는데 김정호가 국내 일 옵션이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서재덕이 국내 일 옵션을 하고 이 옵션이 그 윤하준 이런 애들이 합니다. 저는 걔, 제가 윤하준 이런 애가 많이 흔들릴 거라 생각했어요. 박승수나 윤하준. 근데 크게 흔들리진 않았어요. 직전 경기는. 직전 경기는 김정호가 빠졌는데도 현대캐피탈 상대로 역배를 터뜨렸어요. 전 이때 현대캐피탈 마헨승을 갔었습니다. 의외로 한전이 리시브가 엄청 잘 됐어요. 리시브 효율이 사십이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아마 시즌 최고점 찍었어요. 직전 경기에서. 박승수가 오십삼 퍼센트 찍고, 그죠? 엄청나게 좋았어요. 근데 이게 계속해서 이어질지 아닐지는 선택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박승수가 지난번처럼 리시브를 받아내지 못하면 이 경기는 오케이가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모든 지표가 거의 고만고만해요. 오케이가 확실하게 압도하는 부분은 없고 한전도 확실히 압도하는 부분은 블락 정도인데 그것도 한 개가 차이가 안 납니다. 큰 의미 없는 수치고 아포짓 성공률에서 한전이 베논이 디미트로프를 압도하고 있긴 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 경기 저는 왠지 김정호의 빈자리가 직전 경기에서는 표시가 안 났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표시가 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김, 김정호는 뭐 수비도 수비지만 일단 서브에서 엄청난 강점이 있는 선수였는데 이번 경기에서 서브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좀 날 것 같아요. 리시브 흔들지 못하면 오케이에, 오케이가 좀비 배구 비슷하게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걷어 올려서 한전이 랠리에서 뒤질 가능성이 좀 큰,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 한전이 정배긴 하지만 오케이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오히려 좋아 보여요. 오케이 프렌의 언더 오버는 기준점이 높죠. 기준점이 백팔십육 점 오입니다. 그래도 이거 오버 보겠습니다. 오케이 프렌의 오버 추천드리고, 페퍼와 지에스. 자, 페퍼는 지금 난리 났죠. 배당 이 점 이칠 받았는데 그 배당마저도 또 올라가고 있어요. 이 점 삼팔. 기름은 일 점 삼칠로 배당이 떨어졌고, 지금 페퍼는 구 연패입니다. 구 연, 지금 아홉 주에 걸렸는데, 아, 십 연패 할까요? 저는 저번에 페퍼 저축은행이 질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질 거라고 했고, 하, 이번에 연패를 끊어야 할 타이밍이긴 한데 상대가 지에스다. 보시면 리시브 세트 다 지고 있어요. 그리고 공격 수치도 조금 딸립니다. 블락과 디그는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이고, 뭐 지표상으로 지에스가 좀 유리하긴 합니다. 페퍼의 가장 큰 문제점은 리시브가 안 되는 거예요. 리시브가 너무 심해요. 박정아, 이한비 누가 나오든 다 안 됩니다. 공격도 박정아가 너무 커리어 로우를 찍고 있습니다. 그런 애가 아닌데. 뉴스에도 요새 많이 나오더라고요. 페퍼 뭐 후임들이 박정아 비웃고 있는 그 뭐, 뭐 악마의 편집이겠지만 좀 분위기가 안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오늘 경기 어떻게 될까요? 지에스야 뭐 몰빵 배구 하겠죠. 웬만큼 리시브가 잘 되는 팀이기 때문에 그 실바가 뭐 두 개 중에 한 개는 무조건 서-, 점수로 연결시킵니다. 그죠? 그리고 뭐 리시브도 웬만큼 되고 세터 역량은 살짝 떨어져요. 리시브 이 등인데 세트는 세팅은 삼 위다. 세트 역량이 살짝 떨어지는 게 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페퍼는 오늘 홈에서 십 연패 당하지 않으려고 정신무장 제대로 해서 나올 겁니다. 아마도 정신무장만으로 되는 게 아니죠. 이 경기 저는 페퍼 역배까지는 보이진 않지만 페퍼가 웬만큼은 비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 대 영 나올 경기도 아니에요. 페퍼도 한 세트, 적어도 한 세트는 딸 것 같고 풀셋 가능성이 좀 많이 높아 보여요. 이 경기는. 그래서 이 경기도 페퍼 프렌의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버 백팔십이 점 오면은 사 세트에 오버 날 수 있죠. 그리고 페퍼 역프렌 일 점 칠육, 지금 일 점 육칠로 이제 떨어지려고 하-, 좀 있으면 떨어질 거예요. 배당이 페퍼 프렌이. 근데 저는 페퍼 프렌보다는 오버 쪽이 좀 더 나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이 경기 페퍼 오버에 페퍼 프렌 쪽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있으신가요?